고구려 평양성의 거대한 성벽 위 어두운 먹구름이 몰려오는 하늘 군사들은 북을 치며 전투 준비에 긴장감이 감돈다. 고구려의 성문 앞 천하를 뒤흔든 전쟁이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붉은 깃발이 바람에 휘날리고 먼지가 하늘을 가득 메운다. 중국 수나라 대군이 끝없이 몰려오고 장대한 병력으로 고구려를 침략하고 있다. 수십만에 이르는 수나라 대군, 그 거대한 물결이 고구려를 향해 밀려왔습니다. 고구려 장군 을지문덕, 강철 갑옷과 투구를 쓴 위엄 있는 모습, 전투지도 위에 손가락을 올리며 전략을 지시한다. 을지문덕 장군은 지혜와 담대함으로 적을 흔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살수강을 건너는 수나라군, 갑자기 강 위에서 화살과 돌이 쏟아지는 순간 강을 뒤덮은 혼란, 병사들이 뒤엉켜 강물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결정적인 순간 살수에서 수나라군은 고구려의 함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고구려의 기병들이 먼지와 불길 속에서 깃발을 휘날리며 창과 검을 들고 적진을 향해 돌격한다. 고구려군은 사자의 포효처럼 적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깃발이 쓰러지고 병사들이 허둥대며 도망가고 강 바닥에 버려진 무기들, 강물에 떠내려가는 갑옷들, 수나라 군사들이 살수강을 건너 패주하여 달아나고 있다. 수십만 대군은 고구려 기세 앞에 무너졌고 살수는 적의 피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하늘에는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연기가 천천히 걷힌다. 고구려 장수들이 성벽 위에서 깃발을 높이 들고 혼들며 환호하고 있다. 고구려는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동아시아 전쟁사의 길이 남을 살수대첩의 이야기입니다.